안녕하세요, 킹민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제 원숭이두창 관련 주식인데, 원숭이두창을 왜 계속 봐야 되냐면 지금 원숭이두창이 뭐 미코바이오메드나 뭐 이제 녹십자엠에스 같이 많이 오르고는 있어요. 많이 오르고는 있는데 이게 이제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할 거다라는 관점으로 보는 거거든요. 지금 시장이 안 좋잖아요. 시장이 많이 안 좋으니까 이게 가는 놈이 좀 더 많이 가요. 가는 놈이 좀 많이 가고, 시장에 너무 돈이 없으니까 이렇게 사람들의 수급이랑 사람들의 이렇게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고 사람들의 관심이 몰리는 종목만 계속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 이제 녹십자엠에스 같은 경우에 매수 타점을 9,900원을 잡아드렸고, <clears throat> 9,900원을 터치한 이후에 지금 이제 오늘 한 15% 정도 갭상승이 나왔는데, 이거는 아직도 출발을 안 한 차트예요. 이거는 이제 1파가 나온 이후에 고가권에서 2파 자리로 횡보를 좀 하고 있고, 그래서 좀 N자 상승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주봉을 보시면 이게 지금 구름대 자리를 이렇게 하방으로 삼각수렴을 돌파한 이후에 구름대 자리를 N자 파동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녹십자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2파 박스권이 잘 마무리 된다고 하면 이거는 16,000원 자리까지도 가능한 자리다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거래대금도 충분하고, 거래대금 이후에 일주일 거래대금 돌파한 이후에 이제 한 달 정도 옆으로 횡보가 좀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 주 주봉 마감만 11850, 11850 이상 잘 마감만 해준다고 한다면 이거는 추가적인 N자 상승 <clears throat> 최소 30%, 40% 이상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녹십자엠에스를 현재 주가에서 타점을 잡는다라고 하면 매수 타점은 10,800원이 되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700원, 14,700원 정도가 매도 타점이 돼요. 그래서 현재 지금 시장이 너무 안 좋잖아요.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업종지수 분석을 좀 해보면 지금 요 하락하는 추세가 거진 진짜 다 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지금 그러니까 하락하는 추세가 이게 이 하락 구간이고, 이게 추세선으로 그렸을 때 거의 다 지금 왔어요. 하락이 거의 다 왔는데 지금 자리에서 반등이 없이 지금 사실 해외보다 디커플링이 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사실 어제 갭상승을 진짜 3%, 4% 넘은 갭상승을 좀 보여줬는데, 그거랑 해외랑 다르게 너무 지금 이렇게 달러 환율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계속 신저점을 갱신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갱신하고 있는 상태고, 해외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다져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렸는데 이것도 좀 너무 디커플링 차이가 너무 심하다고 좀 보여지긴 해요. 근데 사실은 이 자리에서 하락을 한 요 마이너스 14%, 여기서 이제 하락했던 마이너스 14% 정도까지 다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오늘 자리가 뭐 마지막 투매? 라고 좀 보여지고, 이게 이제 어쨌든 이 자리에서 하락하는 이제 마이너스 14% 자리, 이 자리에서 하락하는 마이너스 14% 자리가 둘 다 마이너스를 다 이렇게 얼추 맞게 하락을 좀 했기 때문에, 이거 오늘은 뭐 떨어질 수 있다고 하더라도 뭐 내일 정도는 좀 기대를 해보는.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이런 식으로 5일선을 타고 하락을 하는 종목은 정말 무서운 거든요. 이렇게 5일선을 타고 하락하는 거는 진짜 무서워요. 이거는 급등 하락인데, 이렇게 보통 이제 5일선을 타고 하락을 하게 되면 아래로 강한 슈팅이 한 발 남았거든요. 이 슈팅, 이게 이제 700 정도까지, 그러니까 좀 마지막 슈팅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700포인트까지만 딱 열어놓고 매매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수가 많이 안 좋아요. 지수가 많이 안 좋아서 여러분들이 뭐 혼자 매매하기에는 좀 많이 힘들 수도 있고 하니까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 해드리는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적어도 손절가랑 익절가랑 매수가는 좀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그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하셔가지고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